인베가?
여기 있죠, 우리 여기.
<gasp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응?
와, 너무 예뻐.
환영합니다.
기다려.
뭐야, 인베 가자고요?
<laughs> 아니요, 그냥 핑 찍어봤어요. 열심히 달리시길래.
아, 그래요?
왔잖아, 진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인베 왔네?
잡으러 가자, 잡으러
상대
어머, 어머, 어머.
가자.
레드
꽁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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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킬.
어? 뭐야? 가자, 가자.
아, 템 뭐가?
여기 들어감, 여기 들어감, 여기 들어감, 여기 들어감.
템 뭐가? 템 방패가 하나?
어디 갔어요, 렌가?
사람이 사라졌어.
이쪽에 확인해봐. 여기 바로 왼쪽으로, 여기 바로 왼쪽으로.
쪽으로. 저쪽이다.
난 안 돼.
아, 헤이, 자니!
아!
잡아, 잡아, 잡아!
헤이.
잡아!
헤이.
안 돼!
유채화야.
잡았어.
뚝배기.
나이스!
나이스.
여기 신기한 것도 써.
헤이, 자니.
왼쪽.
죽여, 죽여!
아, 깨비!
좋아, 좋아.
기다리는 거 아니야? 아, 늑대요?
저 큐가 너무 짧아요!
뭐라고요?
어?
저 큐가 너무 짧아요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 아는데?
<laughs>
나 아이번 서포트 해봤어, 난.
네, 뭐 잘못 말했나요?
이걸로 정글 뺏어 먹는 게 꿀잼이었어.
저 이상한 말했네.
뭔가 잘못 들렸어.
또 어떤 걸로 들리신?
뭐라 들으셨죠?
아니요, 안 말할래요.
<laughs>
<laughs> 이언니,
안 말할래요.
뭐였을까? 너무 궁금하지?
무슨 생각하신 거죠?
안 말할래요. 이 사람들 이미 다 예상하고 있는 사람들 지금 웃고 있잖아, 어?
응?
뭐란, 아니야.
뭐라 했지? 제대로 못 들었다.
무슨 소리시죠? 저만 몰라서 묻는 건데요?
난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laughs>
나도 진짜 몰라서 궁금하다. 뭐라는 거지?
아, 진짜 몰라서 너무 궁금하다.
오케이.
아야.
씨 새끼 좀 아픈데?
못 먹겠어요.
네, 집에 가세요, 그러면.
와, 둘 다
네.
여기 W 깔아두고 숨어 있으세요.
플래시 썼어!
그러면 경험치 먹을 수 있긴 함.
<laughs>
여기 집 가는 거 막을 수 있음, Q로?
자식들 플래시 썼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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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당연하죠.
뭐야, 점멸!
죄송. 너무 무서워서.
점멸을, 네.
걸어가야 돼.
다시 돌아가.
조심, 봇.
귀여워.
힐러 오세요! 오, 살렸다!
아, 안 돼요! 오, 살았다. 추빠라띠라.
우와.
깜짝 아이보 못해, 아니, 이거는? 아, 거기가 위험해요.
응, 어차피 다 탔잖아. 그래서 안 탔는데.
놀랍게도 다리우스가 왔습니다.
나 대포액을 먹었지?
왜요?
사람들이 그러지 않을까요?
어머, 어머, 랭가다, 랭가다.
뚝배기 깨진다.
아니,
간다, 간다, 간다.
오!
따라오지 마세요! 너무 아픈데?
우와!
아니야, 이거 스플 아니야!
헐!
아니야! 스플 아니야!
보시 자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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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스플 아니야! 내가 top을 못해.
놀랍게도 예상하던 대로.
포기했는데?
아,
뭐라고요?
나약하기 까지 없구만.
씨.
어머니!
살았다.
그러니까 데이지가 왜 나를 안 지켜준 거야?
문도다, 나는. 살았어요.
언니.
아,
쟤 어디 있었어?
여기 자이라 손만 맞추고 케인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여차하면 쓰면 되니까.
여기 이거밖에 안 해요.
나 마우스 삥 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laughs> 이거 봐 하면서 왜 당해요?
내가 봐.
안돼, 우리 본 안돼.
당연히 내가 당한 게 아니라 첫방을 맞으면 안
Bottom 재밌어요?
잘 봤다.
됐었는데.
<laughs>
완전 첫방 맞으면 안 된다고.
알았지만 당해준다. 그런 건가? 요거 top에 빨리 오세요. 풀떼기님.
귀신. 네.
풀떼기님이랑 저쪽에 보라색 네 타노스님 빨리 오시고.
타노스요? 타노스 취급해줘서 고마워요.
네, 이 정도 거리를 텔레포트 타다니 과감한데?
어?
오, 오, 오!
아우.
괜찮아, 줄 건 줘.
그건 저
5, 4, 3, 2.
그게 나도
지금.
못
소라칸 아니었는데.
내가 용이 아니라 우리 소라카였어.
그게 나였다.
이유님 저 가고 있음, 올라가고 있음.
가는 거예요?
이번에 잡아보죠. 2대1로. 기다려 기다려.
그게 우리 소라카였어.
저 궁 없어요.
여기로 할게요, 여기로 할게요.
이게 소라카였어.
어그로 끌었어요.
자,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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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레드 들까요?
미친, 이게 끼어!
와!
이게 끼어!
드릴게요.
와, 신기하다.
와, 이거.
어?
렌가 와요, 렌가.
아! 아예, 뭐야.
아, 렌가만 알고 있었는데 한 명이 더.
저희 역시 날먹하면 안 돼요.
네.
어떻게 세상에 2시간만 근무하는 회사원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날먹할라 해서 그래, 여러분. 이게 다. 날먹할라 하면 안 되는데.
너무 센데요, 얘? 근데?
꼴
더블 킬.
bottom에 요릭 네일 갈 사람 구함!
나이스.
안 감.
오케이.
너무 무서워. <laughs> 갔다가.
저 근데 안 막으면은 억제기까지 또 나가요, 우리 그대로.
안 감, 안 감.
나다 싶으면
안
나다 싶으면 가야 되나? 난가? 그게?
자기 자신에게 요릭 막을 사람.
감, 안 감.
효율은 애매하지.
아니야.
뭐야.
아,
다 잡으러 가자.
아니, 이게 뭐야? 뭔 일이야? 나 너무 무서워. 어머니 미안해요.
와, 하필 이걸
잘못했어요.
헐!
있는데
이거 봐요. 이거 뭐예요?
야, 영혼이 빨리 나간다!
아, 이거 무서워.
<laughs>
<laughs>
Nope. 아, 내가 먼저 찍었는데!
아들아. 아들아, 잘 자랐구나. 엄마는 너무 기뻐. 아들아, 잘 자라줬구나.
너는 뭐야? 너는 왜 이렇게 일로 와. 어서 와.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죽여! 그렇지! Triple! Quadra! 아, quadra 아니, 요것도, quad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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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dra. 아, 왜 나 죽을 때만 킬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아!
예?
나이스.
아!
여러분, 정리 한번 해보죠.
나한테 커드라라고 한 거 아니에요?
Quadra가, 블라디가 트리플이었을걸요, 아마?
뭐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랑이님.
땡?
랑이님이신가? 미안해요.
괜찮아요.
대신 잘 큰 요릭을 선물로 드릴게요.
괜찮아요. 아, 잘 큰 요리 감사합니다. 너무 큰 선물이에요.
예. 잘 큰 요릭을.
아버지도 좀 크셔야죠 하시는데 그래도 효심이 좋네. <laughs>
나 참.
가십시다. 풀떼기님 갑시다. 쉴드부터 가서 쉴드. 그렇지.
갑시다.
죽이세요. 평타.
<laughs> 이리 와, 데이지.
<laughs> 기적의 스킬 활용 좋았다.
데이지.
할만해, 할만해. 이거 이길 수 있어. 어? 할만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
할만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두 개 다 나갔어.
요릭 솔바론 한 거예요?
아, 좋아.
야, 잘 자랐다.
딜템으로 간다, 딜템.
어디
아들 솔바론이야?
혼자 하진 않았을 텐데.
이야.
그렇지.
나이스.
애들 왔다, 여기.
아빠한테 스킬을
뭐지? 나가서 잘들 하고 계신데 저 집 지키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아! 아!
아닌 것 같고요, 그곳은. 여러분, 너무 너무 밖에 나가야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집 단속 해야 되는데 너무 나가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뒷단속 해야 된대요.
네, 집 단속 해야 돼요.
롤이 언제부터 선택 게임이야?
제발.
아, 또 죽는다!
오!
오. 아, 까비. 아, 저게 안 끝나?
오!
황성이 그지였네, 그지.
아들이 아빠 때려요. 이게 뭔 경우야? Succeeding your father.
<laughs> 당신이
Succeeding your father야 뭐야 이거?
뭐야 저거. <laughs>
아빠를 왜 때려? 이 그지 같은 자식아.
아이고, 괜찮다. 안 돼, 아니야, 마지막 파라!
안돼!
마지막 파라!
안돼! <laughs> 이 풀을 상대가 이용하는데요, 부시를. <laughs> 저 아래에 있어서 요릭이 안 보여요.
야! 불을 왜 들어가?